전시의 준비로 도색이 조금 많이 밀렸습니다. 이제부터 본격적인 도색 영상을 쭉 이어나가지 싶습니다. 먼저 도색에 앞서서 내부의 화이트 색상부터 도색을 할 건데요. 랜딩 기어가 부착되는 부분은 어, 도료가 묻는 게 아니고 안 묻게 하기 위해서 마스킹으로 일단 잘 막아주고 난 이후에 저렇게 이제 도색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내부색부터 먼저 하고 또 마스킹을 하고 외부색을 칠할 생각이고요. 어, 일단 화이트가 칠해지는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, 여러 날 아마 도색을 하지 싶습니다. 일단 뭐 어려울 건 없고요. 안 보이는 부분은 조립 이전에 붓으로 일부분 칠을 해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하고 이제 어, 도색하는 부분, 필요한 부분들에 화이트 색상을 에어브러쉬로 칠하고 있습니다. 저렇게 칠을 하고 잘 마르면 또 어, 마스킹을 하고 나머지 색을 이제 올릴 예정이고, 일단은 화이트 색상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뭐 랜딩 기어라든지 랜딩 기어 커버의 안쪽이라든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요것만 해도 한 며칠은 도색을 하지 싶습니다. 일단 영상에서는 지금 랜딩 기어도 도색을 하고 있는데요. 랜딩 기어 도색을 마무리하고 웨더링을 한 상태에서 조립할 생각이라 일단은 뭐 꼼꼼하게 또 화이트 색상이 칠해져야 되는 부분들을 어 많이 칠을 할 생각입니다. 근데 일단 오랜만에 작업을 했더니 저기 늘 많이 쓰는 색상이 다 떨어진지도 몰랐습니다. 일단은 계속해서 열심히 도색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